자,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디에이치티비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전라남북도를 집중 취재를 어, 지금 캐스팅, 우리 좋은방송 캐스팅 구독자분과 함께 어, 저는 십사 일 만에 서울로 다시 회사 때문에, 회사 일 때문에 올라왔고요. 마지막으로 남아서 마지막까지 캐스팅 하신 우리 좋은방송 구독자이시면서도 어, 부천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찌모아 낚시 회장직을 맡고 계시는 조성효 주사님이 예, 마지막 호남권 투어를 마치고 어, 마지막 영상으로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아직도 호남권은 예, 일월, 이월, 삼월 물낚시, 이제 시조회까지는 호남권에서 어, 물낚시를 노지에서 할 수 있다라고 어, 또 어, 어, 노지 대물꾼 조성효 조사님이 또 소식을 전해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분도 이제 일정이 마지막 끝나는 날 이십이 일 동안 호남에서 장박을 하셨는데, 아, 또 마지막 철수하는 날 바람 불고 눈 오고 그래가지고 어, 철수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조황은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어, 보내온 소식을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자, 모든 소식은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분이나 시청자분들이 시청하시길 바라고요. 어, 반드시 우리 찌모아 낚시 회장님이 캐스팅했던 그 장소 역시 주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호남권의 주소 공유는 저희 좋은 방송에서 어, 십사 일간 예, 취재한 모든 호남권 노지 주소를 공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 어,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시면은 예, 호남권 캐스팅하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될, 될 걸로 어, 좋은 방송 취재팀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마지막 호남권 예, 투어 어, 조황을 어, 함께 시청자 여러분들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삼 일째 들어가는 날입니다. 자, 오늘 삼 일 밤낚시 들어가요. 어, 오늘. 아, 오늘은 또 새로운 캐스팅 조사분이 도착을 해서 준비를 다 끝냈고요. 어, 지금부터 이제 또 어, 십오 일 장박으로 가실 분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낚싯대 편성 열두 대 했고요. 어, 일단은 음, 낮에는 오봉대를 사용을 하고 지금은 세 군데로 도착을 했어요. 자, 지금까지 호남권에 관련된 예, 캐스팅 소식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많은 시청을 해주셔가지고 우리 좋은 방송 낚시방송 캐스팅 예, 촬영팀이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요. 자, 오늘 호남권 투어 이십 일간의 장장 장박 투어를 선발대부터 해가지고 다섯 번째까지 내려오신 우리 좋은 방송 캐스팅 조사분들과 함께한 이십 일간의 호남권 피싱 투어 노지 수로를 상세하게 시청자 여러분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좋은 방송 낚시방송을 시청해 주셔가지고 좋은 방송 캐스팅 팀은 보람을 느끼면서 이번 호남권 투어 이제 마지막 영상으로 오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 경기, 충남권의 얼음낚시가 지금 시즌이 시작이 됐고요. 어, 저희가 얼음낚시도 어, 두 차례 또 소식을 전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주도 역시 얼음낚시로 또 시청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요. 어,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내년 음, 얼음이 풀릴 때까지는 어, 거의 매일 얼음낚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어, 바로 마지막 투어 조황을 지금 체크를 해가지고 소식을 받았는데요.
어, 일단 여덟 시, 아홉 시 이런 거는 전부 방생을 했고요. 예, 월척급 이상만 어, 캐스팅 우리 찌모아 낚시의 회장님께서 어, 사진으로, 예, 영상으로 이렇게 남겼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호남권의 예, 토종붕어 색깔도 이쁘고요. 또 생김새도 아주 잘생겼어요. 그래서 토종붕어 또 이렇게 시청 영상으로 시청 한번 하시라는 뜻을 담아서 오늘 영상에 에, 붕어 어, 월척급 이상들만 예, 이렇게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호남에 관련된 그 정보는 예, 저희 방송에서 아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간간히 시간 나실 때 저희 방송 들어오셔 가지고 호남권, 예, 호남권 캐스팅에 대한 예, 검색을 하시면은 예, 좋은 포인트와 또 실질적으로 우리 조사님들이 캐스팅했던 장면들을 하나하나 어, 영상으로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방송과 또 공유를 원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얼음낚시에 관심 있는 우리 조사님들, 좋은 방송과 공유 원하시면 구독하시고요. 알림 설정 하시면은 매일매일 새로운 정보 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무엇보다도 안전을 위해서 얼음 낚시는 직접 우리 캐스팅 촬영팀이 가서 얼음 빙질 상태를 확인한 후에 영상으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좋은 방송 낚시 방송을 믿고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인사를 드리고요. 호남권 음, 소식도 오늘로 어, 예, 일단 마지막 영상으로 전해드리고, 추가로 일월달과 이월달에 또 우리 캐스팅 예, 구독자분들이 호남에 내려갑니다. 그러면 그때 또 이어서 호남권 소식을 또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도 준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장소 그리고 좋은 노지로 모셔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